내 건강은 내가 지킨다. 새싹 인삼 강의를 맡은 이은주입니다. 오늘은 새싹 인삼이란, 그리고 새싹 인삼의 기원, 새싹 인삼의 효능, 그리고 새싹 인삼을 활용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고요. 또 함께 새싹 인삼도 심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꿈 많은 소녀 시절에 자연에서 또 농촌에서 살고 싶다라는 꿈을 가지게 했던 시가 있었습니다. 바로 노천명 시인의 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나는 조그만 산골로 들어가 이름 없는 여인이 되고 싶소. 초가지붕에 박넝쿨 올리고 산밭에 오이랑 호박을 놓고 들장미로 울타리를 엮어 마음의 마당엔 하늘을 욕심껏 들여놓고 밤이면 시커 별을 안고 부엉이가 우는 밤에도 내사 외롭지 않겠소. 그러나 사회생활을 하고 또 결혼을 하면서 이런 꿈들도 다 잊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남편이 귀농귀촌의 희망이 있어서 저도 그때의 농촌도 생각나고 또 함께 귀농을 준비해 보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농업기술센터의 농사요령반을 시작으로 농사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도시농업관리사 자격까지 갖추고 되, 갖추게 되었고요. 저는 처음에, 처음부터 농사를 글로 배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몸을 쓰는 농사보다는 도시농업에 더 관심이 있었습니다. 도시농업이라고 하면 도시 지역에 있는 토지나 건축물 또는 다양한 생활 공간을 활용해서 농작물을 경작 또는 재배하는 행위입니다. 도심 속의 화단, 옥상, 동네 짜투리에서 식물들을 재배하고 있다면 이 모든 것들이 도시농업에 속합니다. 그러나 저는 땅도 없고 땅보다는 어떤 생활, 우리 생활 속에서 뭔가 재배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 수경재배를 알게 되었습니다. 수경재배란 식물의 뿌리 환경이 토양이 아닌 특정한 배지나 물에 양액을 공급하여 식물을 재배하는 농법입니다. 여기에 특정한 배지라고 하면 펄라이트나 피트모스처럼 미생물이 없는 아주 깨끗한 새로운 흙을 말합니다. 어, 농사를 짓는데 새로운 형태의 흙이며 양액 이런 것들이 왜 필요한 걸까요? 우리는 우리 생명의 흙이었던 땅은 산업화를 거치면서 많이 오염되었습니다.
농작물들도 자연재해로부터 많이 오염되면서 피해를 입으면서 이제 우리 농산물 먹거리는 유해한 세균이나 대장균으로부터 얼마나 위생적으로 재배되었는가, 그리고 농약 사용으로부터 얼마나 안전한가, 이러한 것들이 농, 농산물의 우수성을 정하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안전한가, 위생적인가, 이런 기준에서 볼 때 수경재배는 토양에 짓지 않기 때문에 토양에 영향도 받지 않고 병충해도 감소되고 또 재배 환경 자체가 깨끗하기 때문에 청정한 농산물 생산이 가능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런 수경재배로 키워지는 것들이 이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부님들 대파 한 단 사오셔서 뿌리를 이렇게 물에 넣고 다시 키워보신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이런 것들도 바로 수경재배이고, 화초에, 화초에, 화초를 꺾꽂이해서 물에 키워보셨다면 이것도 수경재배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수경재배도 있고, 식물 농장처럼, 식물 공장처럼 대규모로 이렇게 배지나 양액 등을 사용해서 우리가 길러진 수경재배 작물들을 공급받기도 합니다. 이렇게 수경재배는 간단한 방법도 있지만 특수한 배지나 양액이 드는, 어쩌면 돈이 많이 드는 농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드는데 상추나 엽채류 같은 이런 것들만 키워 먹는다는 것은 왠지 아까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뭔가 특수한 어떤 성분도 있고 그러면서 비싼 작물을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에 특용작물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특용작물이라고 하면 섬유, 식용 기름, 약재, 기호식품 등의 원료와 같이 특수한 목적으로 키워지는 작물입니다. 예를 들면 목화, 삼, 담배, 인삼, 참깨 등이 특용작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특용작물을 수경재배로 키우면 대량의 많은 특용작물을 안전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이 특용작물 중에서 오늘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키고자 제가 준비한 것은 수경재배로 키워보는 새싹 인삼입니다. 새싹 인삼은 고기능성 건강식품이면서 또 고부가가치의 작물로 특용작물 중에서는 우리 한국적인 정서에 가장 잘 맞는 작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삼은 두릅나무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예로, 예로부터 건강과 장수를 상징하는 귀한 식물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이 인삼을 일 년, 이 년 키우면 묘삼이 되는데 이 묘삼을 수경 또는 토경으로 재배한 것을 새싹 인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새싹 인삼은 농업진흥청 인삼특작가의 김용범 교수님의 박사님의 시험 과정에서 확립된 기술입니다. 이렇게 식용 가능한 새싹 인삼 키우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면 먼저 물에서 키우는 수경재배 방법인데요. 이렇게 스폰지나 이런 배지에 뿌리를 묘삼을 끼워서 물에 담궈서 키우는 담액식 방법, 그리고 뿌리에 물을 분사하여서 키우는 분사식 방법, 그리고 물고기를 키워서 그 물고기의 배설물들로 영양분을 공급하여 친환경적으로 키우는 아쿠아포닉 이런 방법이 있고, 또 에어펌프와 같은 동력 장치를 이용해서 물을 순환시켜서 키우는 순환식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물에 키우는 방법과 또 상토, 펄라이트나 피트모스 같은 이런 상토 흙에서 키우는 방법으로 이렇게 공간을 잘 활용하여서 좁은 공간에서 많은 새싹 인삼을 재배한 방법으로 산무르지 재배 방법, 그리고 컵 재배, 박스 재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건 제가 도시농업을 같이 하는 몇몇 분들과 함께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 지원을 받아서 컨테이너에서 시설을 갖추고 스마트 통신 기술을 이용해서 키워보았는데요. 이렇게 컨테이너에서도 재배, 대량 재배가 가능했습니다. 인삼은 우리 좋은 거 다 알고 계시는데 왜 좋은 걸까요? 아무래도 인삼은 사포닌 성분이 주성분이기 때문입니다. 인삼은 오 년 정도 키우면 뿌리에서 사포닌 성분이 검출, 아니, 사포닌 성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싹 인삼은, 인삼은 삼 주 정도만 키워도 뿌리, 줄기, 잎, 이 모든 곳에서 사포닌 성분이, 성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어린 잎에서는 일반 오 년근 인삼의 일곱 배에 달하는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사포닌 성분, 우리 몸에 어디에 좋은 걸까요? 이 사포닌 성분을 섭취하면 우리 몸에 좋은 바이러스는 증식되고 지방세포 같은 것들은 억제가 됩니다. 또한 면역체계도 활성화시키고 항박테리아, 또 항암, 항산성 유지에 도움이 되어서 우리 면역체계를 아주 강화합니다. 미백에도 좋은 효과가 있고요. 삼백이십 가지 잔류 농약 검사도 통과한 새싹 인삼은 아주 안전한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런 새싹 인삼은 초기에 보급 과정에서는 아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초기에는 인삼이라는 용어를 쓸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에 수경재배로 키운 인삼 안에 새싹 인삼을 포함한다 라는 인삼산업법이 개정되면서 이제 새싹 인삼은 인삼이라는 용어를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보편화되었고 보-, 보급되었고 또 매년 그 시장도 넓어, 넓혀지고 있는 중, 중입니다. 새싹, 새싹 인삼을 활용한 제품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또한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많이 수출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에 천이백 불이던 수출액은 이천십육 년 구천이백 불로 일 년 사이에 아홉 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새싹 인삼은 한 뿌리를 통째로 우리가 매일 하나씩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엑기스를 뽑는다면 이렇게 천연 샴푸나 천연 비누로 또 활용하여서 천연 제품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환으로 만든다면 건강 보조제처럼 먹을 수도 있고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새싹 인삼은 이렇게 삼계탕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또 고기 쌈을 쌀 때 또 샐러드에 이런 웰빙 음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새싹 인삼은 아빠 회식하는, 회식이 잦은 아빠, 또 다이어트에 하는 엄마, 또 우리 치매가 걱정되는 부모님, 또 허약한 동생, 미백에 관심 있는, 미용에 관심 있는 우리 언니 등 모든 가족들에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제가 영업사원처럼 이렇게 말을 했지만 저는 영업사원은 아니고요. 제가 집에서 키웠던 것을 집안에 행사가 있을 때, 집들이나 또는 생일이 있을 때 예쁘게 포장을 해서 선물을 드렸을 때 받으시는 분들도 모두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내가 먹어도 좋고 선물하기에도 좋은 새싹 인삼, 우리 여러분들도 함께 만들어 보고 싶지 않, 길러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늘 제가 간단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했어요.
요즘은 시중에 새싹 인삼 재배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하는 방법들도 있고요. 그 외에는 이렇게 컵에다가 간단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 요즘 물을 마시면 이런 투명한 컵 집에 하나, 한두 개씩은 꼭 생기죠. 이러한 컵을 버리지 마시고 활용해, 활용해 볼 건데요. 이 컵은 물 배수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먼저 여기에 구멍을 이렇게 제가 먼저 구멍을 뚫어 왔는데요. 이렇게 구멍을 뚫고 나서 여기 흙으로 채울 거예요. 흙을 채우고 나는 흙은 어, 일반 피트모스나 이런 상토도 되지만 요즘은 인삼 전용으로 나온 흙도 있어서 그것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흙을 채우고 나서 이 흙은 그냥 하면 안 되고요. 물을 흠뻑 적셔 주어야 합니다. 위에 부분만이 아니라 밑으로 배수가 한번 될 만큼 적셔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나무젓가락이 필요한데요. 이건 꼭 필요한 건 아니고 제가 편리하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없으시면 그냥 손가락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 묘삼을, 새싹 인삼을 심을 자리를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묘삼을 심을 건데요. 이 묘삼은 여기 위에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 내두는 이곳에서 싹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묘삼을 고르실 때 이 내두가 짓무르지 않고 선명하게 또렷하게 잘 있는가 잘 보시고, 여기 잔 다치지 않고 건강한 잔뿌리가 있는 곳으로 고르시면 건강한 묘삼을 고르 이렇게 묘삼을 준비해서 심을 건데요. 심으실 때 이 내두가 흙 속으로 묻히지 않도록 조심해서 심어주세요. 자, 이렇게 심고 나서 자, 내두가 흙에 덮이지 않게 잘 네, 이렇게 준비한 하면 이제 거의 다 되었는데 아주 중요한 비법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씨앗 발아를 해보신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텐데요.
할 때 씨 눈의 습도 유지가 아주 중요하죠. 그것처럼 이 묘삼도 이 내두 부분이 싹이 나오기 때문에 이곳의 습도를 아주 잘 유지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신문지를 쓰셔도 되고요. 저는 키친타올을 준비했는데 물을 흠뻑 적셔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내두가 물에 습도가 잘 유지시켜질 수 있도록 잘 덮어줍니다. 보통 싹이 나오기까지 에서 오 일 정도 기간 동안 이 습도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덮어주고요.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스프레이를 해주셔서 습도가 잘 유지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고 싹이 좀 는 통풍을 위해서 이 키친타올은 벗겨서 이제 우리 집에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면서 키우시면 됩니다. 이 새싹 인삼도 주간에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칠 도, 야간에는 십오 도에서 십팔 도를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한데요. 초, 아, 봄이나 초여름까지는 우리가 대체로 우리 집에 가장 서늘한 곳에 두시면 잘 이 온도에 맞게 잘 자랍니다. 어떤 분들은 화장실에 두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나 더운 여름이나 겨울에는 인위적으로 온도를 유지시켜 주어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키울 때 좀 힘든 점이 있더라고요. 제가 키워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우리 오늘 어떠셨나요? 이렇게 새싹 인삼, 인삼이라고 하면 왠지 어려워 보이지만 이렇게 함께 심어보니까 이렇게 간단한 인삼 재배, 인삼, 인삼이지만, 새싹 인삼이지만 우리가 이것을 키워서 직접 내가 먹을 수 있다면 내 가족의 건강도 내 스스로가 지킬 수 있고 또 크게는 다른 사람에게도 이런 방법들, 또 우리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키우신다면 인삼에 대한 신뢰도도 높이고 인삼도 잘 보급되어서 건강, 건강 증진에 우리 모두 기여할 수 있다는 큰 기대를 저는 해봅니다. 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나 혼자 잘 살고 싶다가 아니라 내 가족, 내 이웃 모두가 함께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오늘 새싹 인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에 읽어드렸던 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뒷부분을 읽어드리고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기차가 지나버리는, 지나가버리는 마을, 놋 양푼이 수수엿을 녹여 먹으면 내 좋은 사람과 밤이 눕도록 여운하는 산골 얘기를 하면 삽살개는 달을 짓고 나는 여왕보다 행복하겠소.
새싹 제, 인삼 재배를 통해서 우리 건강도 지키시고 또 함께하는 도시농업을 통해서 우리의 삶은 소박하지만 삶의 기쁨은 여왕보다 더 크게 누려가시기를 바라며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